자, 이번 영상에서는 템페스트 라이징에 나오는 중립 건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템페스트 가공센터는 사 초마다 오십 크레딧을 생성하고 전력백을 제공합니다. 파괴되면 엔지니어나 기술병으로 재건을 할 수 있습니다. 기술병을 한번 점령해 볼게요.
Building captured.
템페스트 가공센터를 점령하니까 사 초마다 오십 크레딧을 생성하네요. 전력도 올라간 것 같습니다. 임무 통제소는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넓은 건설 반경을 제공합니다.
Unit ready.
미니맵도 제공해줍니다. 한번 점령해 보겠습니다.
Technician. Yes, General. Get the defenses ready.
Unit ready. Building captured.
네, 임무 통제소를 점령하니까 임무 통제소 근처에 이렇게 건물을 지을 수 있네요. 확장기지 지을 때 유용할 것 같습니다. 용병 전초기지는 민병대를 생산하는 병영입니다. 건설 반경을 제공하며 시안에 매복 용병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.
General.
기술병으로 한번 용병 전초기지를 점령해 보겠습니다.
You want that one?
용병 전초기지를 점령하니까 오른쪽 인터페이스에서 민병대와 용병 수류탄병, 용병 미사일 보병을 생산할 수 있네요. 차고는 적당한 지역 내에 있는 차량과 항공기를 수리해줍니다. 한번 점령해 보겠습니다.
Target confirmed, General.
차고가 일정한 범위 내에 차량과 항공기 수리해주네요. 벙커는 보병이 최대 여섯 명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벙커 안에 있는 보병은 적 유닛을 공격할 수 있고 외부 공격에 피해를 입지 않습니다. 수류탄이나 화염 같은 관통 무기는 벙커 안 보병에게 피해를 줍니다.
Standing by.
보병을 한번 벙커 안으로 넣어보겠습니다.
On my...
자, 벙커 안에 보병이 들어갔네요. 공격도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공격도 잘 됩니다. 요새는 벙커와 비슷하지만 보병을 열 명까지 수용할 수 있습니다. 나머지는 벙커와 동일합니다.
Give me the word.
보병을 요새 안에 넣어 보겠습니다.
I'll get
Building captured.
벙커와 동일하게 안에 있는 보병이 밖으로 사격도 할 수 있습니다. 민병대는 제대로 된 훈련을 받지 못했지만 집을 지키기 위장한 반군입니다.
Open fire! Got it.
공격 속도가 빠릅니다. 용병 미사일 포병은
Getting to position.
장거리 대전차 및 대공 포병입니다. 잠시 동안 빠르게
On my way.
질주를 할 수 있습니다.
Received. I'll get there. Light it up. Confirmed, General.
용병 수류탄병은
Unit is under attack.
적 보병과 건물에 효과적이며 넓은 피해를 입힙니다. 주둔지나 벙커를 관통해서 건물 안에 있는 유닛에게
Unit lost.
피해를 입히는 수류탄을 던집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템페스트 라이징의 중립 건물과 유닛을 소개해드렸습니다.